안녕하세요. 가성비 좋은 중고차 소개 채널 카스토리 신용찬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2022년 5월 등록 2022년식 더뉴그랜저IG 2.5 르블랑 모델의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61,000km 정도 주행을 하였고요. 단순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전차주분이 비용 처리를 받으며 사용을 했기 때문에 용도 이력은 있지만 1인 신조에 연식과 주행거리가 적당하기 때문에 전체적인 컨디션이 너무나 양호한데요. 무엇보다도 실내가 화사한 베이지 톤으로 되어 있어 소장 가치가 충분히 높은 차량입니다. 가성비 좋게 준비했으니 영상으로 살펴보시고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빠르게 상단의 번호로 연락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하부 상태 먼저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외관 살펴보겠습니다. 앞쪽 라이트는 프로젝션 타입의 full LED 헤드램프로 적용되어 있는데요. 상처나기 쉬운 라이트 쪽 습기 차거나 스크래치 난 곳 없이 깨끗하게 관리 잘 된 모습입니다. 자, 오늘 준비한 차량은 외관 내관 색상 조합이 너무나 좋은 2022년식 그랜저 차량으로 준비를 했는데요. 연식과 주행거리가 적당하기 때문에 전체적인 컨디션이 너무나 양호한 차량입니다. 각종 안전운행에 필요한 옵션은 물론 편의 옵션도 충분히 적용되어 있어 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이번 차량인데요. 추가 옵션으로는 각종 제반사항을 한눈에 볼 수 있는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적용된 차량입니다.
제조사 보증도 충분히 남아있기 때문에 잔고장에 큰 걱정 없이 선택하셔도 좋은데요. 무엇보다도 이번 차량은 색상 조합이 너무나 좋기 때문에 고민 없이 선택하셔도 좋은 차량입니다. 이렇게 한 바퀴 쭉 둘러봤는데 색상 바른 곳 없고 도장면도 깨끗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는데요. 그럼 휠 타이어 체크해보고 실내 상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쪽 타이어 tread는 약 20분 되는 것 같습니다. 반대편 동일하게 남아있는 모습이고요. 전체적인 타이어 tread는 약 20에서 30분 되는 것 같습니다. 휠 스크래치는 가장자리 쪽에 조금씩 있습니다. 전동 트렁크 부드럽게 작동 잘 되는 모습인데요. 트렁크 공간 넉넉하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안쪽으로는 타이어 모빌리티 키트가 들어있고요. 어디 녹슬거나 물자국 같은 건 보이지 않으니 침수제 걱정은 안 하셔도 되는 차량입니다. 전동 트렁크 이음 없이 작동 잘 되는 모습인데요. 그럼 안쪽으로 가서 이렇게 내장재가 화사한 베이지 톤으로 되어 있어 소장 가치가 충분히 높은 차량입니다. 시트 컨디션 약간의 사용감은 있지만 어디 뜯어지거나 크게 해진 곳 없이 굉장히 양호한 모습입니다. 전동 시트 부드럽게 작동 잘 되는 모습인데요. 스티어링 휠 좌측으로는 차선 이탈 방지, 주유구 개폐 버튼, 전동 트렁크 버튼이 있습니다. 후측방 센서는 여기 사이드 미러에 표기되어 있는데요. 주행거리 61,099km입니다. 그리고 후측방 모니터 있는데요. 좌측, 우측 깨끗하게 잘 나오는 모습입니다. 전면 유리에는 각종 운행사항을 한눈에 볼 수 있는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있습니다. 이런 핸들 컨디션도 보시면은 너무나 깨끗한 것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좌측에 블루투스 기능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크루즈 컨트롤과 자동 제어 장치가 있습니다. 앞차와의 차간거리를 조절해서 반자율 주행이 가능한데요. 전방 추돌 방지 역할을 해주기 때문에 굉장히 유용한 옵션입니다. 내비게이션 적용되어 있고요. Around view, 전방, 후방, 측면까지 깨끗하게 잘 나오는 모습입니다. 터치 방식의 공조 시스템이 적용되어 있는데요. 양쪽 열선 시트랑 통풍 시트, 핸들 열선 같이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핸드폰 무선 충전 패드가 있고요. 차량 키는 일반 스마트 키 2개가 구비되어 있습니다. 버튼 타입의 기어가 적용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그 아래쪽으로는 전자 파킹 브레이크와 오토 홀드가 있습니다. 오토 홀드는 정차 시 브레이크에서 밟을 때도 차량이 앞으로 나아가지 않습니다. 가운데 있는 이런 수납함도 굉장히 깨끗한 모습 유지 중인데요. 하이패스 카드는 여기 위쪽에 꽂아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상단에 이런 대시보드 보시면은 굉장히 깨끗한 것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그 아래쪽으로는 실내 ambient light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취향에 따라서 색상 변경도 하실 수가 있는데요. 이런 필러 쪽도 보시면은 굉장히 깨끗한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실내에서 담배 피우는 흔적 같은 거는 보이지 않는데요. 뒷좌석 시트는 잔주름 하나 없을 정도로 사용감이 굉장히 적습니다. 전체적인 시트 컨디션이 너무나 양호한데요.
이렇게 운전자를 위한 편의 옵션이 충분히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정말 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차량입니다. 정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2022년식 더 뉴그랜저 IG 2.5 르블랑 모델의 차량입니다. 각종 안전사양은 물론 편의 옵션이 충분히 적용되어 있어 정말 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이번 차량인데요. 무엇보다도 색상 조합이 너무나 좋기 때문에 만족감을 충분히 느낄 수 있는 차량입니다. 차량 금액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판매 금액은요, 3,050만원입니다. 연식과 주행거리가 적당하기 때문에 전체적 컨디션이 너무나 양호한 이번 차량인데요. 정말 자신있게 판매하는 차량이니 믿고 선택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평소 생각하셨던 차량이라면 빠르게 연락주셔서 선점해 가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거리가 멀어 직접 못 오시거나 시간이 안 되시는 분들 비대면 홈서비스 이용도 가능하니 편안하게 연락 주시고요. 전액 할부 또는 대차도 가능하니 궁금하신 사항은 언제든지 상단의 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일매일 가성비 좋은 차량 업로드를 목표로 열심히 하고 있으니 관심있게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편안한 저녁 시간 보내시고요. 저는 이만 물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